네, 안녕하세요. 성우의 부동산 일기입니다. 제가 오늘은 그 공인중개사 시험 봤을 때 준비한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그 29회, 2018년도 29회 공인중개사 시험을 봤어요. 그리고 이제 28년도 이게 2차, 이게 2차고, 2차 부동산 공시법이랑 세법, 그리고 2차고 공법이랑 이제 중개사법, 그리고 이제 같이 2018년도 29회 1차 민법이랑 학개론 이건데, 저는 이때 1차만 붙고 2차는 떨어졌어요. 저는 이제 그 지금 10년차 변호사거든요. 저는 10년차 변호사고 29부터 제가 변호사 그 법조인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법무관 3년 빼면은 변호사만은 7년 했고, 그 연수로 치면은 제가 10년차 법률가인데, 이제 중개사 시험 보면은 중개사 시험이 다 법이거든요. 학개론만 빼고 뭐 민법, 뭐 공시법, 세법, 뭐 공법, 부동산 공인중개사법 다 이제 말하자면은 법 과목이어서 사람들이 아유 뭐 변호사들은 뭐 한 일주일만 공부하면 붙는 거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실제로 그렇지가 않아요. 문제가 어렵고 변호사 중에도 공부 안 하면 다 떨어집니다. 이거 암기 과목이기 때문에 암기 안 하는 데는 정말 뭐 장사 없어요. 부지런하고 성실한 사람이 붙는 거지 뭐 변호사라고 해서 금방 붙고 이런 문제 절대 아닙니다. 아무래도 제가 법 과목을 전문적으로 공부를 했고 또 이제 많이 다뤄봤다 보니까 이제 법률 과목으로 구성된 중개사법, 이 중개사 시험, 이 공인중개사 시험에 대해서 다른 분들보다는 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일단 보시면 저도 엄청나게 많이 틀렸어요. 이제 뭐 1차, 뭐 2차 제가 이거 2018년도 29회에서 떨어지고 2019년도 30회에서 붙었거든요. 2차는 1차만 29회 2018년도에 붙었고, 근데 보시면 진짜 이제 공법 같은 경우 보면은요, 이거 보세요. 막 비 내리는 거 보이시죠? 막 엄청나게 비 내리고 있죠? 이런 식으로 다 틀렸어요. 그러니까 반타작도 못했어요. 공법 같은 경우는. 그만큼 공부 안 하면 그냥 다 떨어지는 시험이에요. 그러니까는 막 처음에 모의고사 보면 막 50점 나오고 40점 나오고 잘 나오는 거예요. 그거 안 나온다고 막 걱정하실 필요도 없고 하다 보면 되는데, 하여튼 제일 중요한 거는 기출문제. 제가 미리 말씀드려요. 기출문제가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 중요한 거는 그냥 속된 말로 그냥 닥치고 외우는 거예요. 닥치고 암기. 이해가 되든 안 되든 이해하려고 고민은 하시되 너무 많이 고민하지 마세요. 무슨 얘기냐면 이해가 안 되면 솔직히 외우는 게 완전 무슨 뭐 아랍어 외우는 것처럼 외우면은 그거는 아무것도 머리 안 남으니까 그건 안 되고, 이해를 하시려고 노력을 해서 어느 정도 체계는 잡으시되 깊이 들어갈 생각 하지도 마세요. 어쨌든 어차피 이거 공부해가지고 공법을 다 이해한다는 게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거 뭐 막 지금 요즘 뭐 화천대유 말 많잖아요. 화천대유 뭐 천화동인 뭐 50억 퇴직금 받고 지금 문제 많죠. 그게 다 도시개발법에 근거해가지고 그 위례 신도시도 그렇고 그 판교 신도시도 그렇고 도시개발법에 근거해가지고 다 개발 사업을 한 부동산 개발 사업들인데, 도시개발법 그러니까는 그게 공법이에요. 그게 이제 이 2차 과목 중에 여기 부동산 공법 중 부동산 중개 관련되는 규정 여기에서 다 배우는데, 내용이 어렵고 처음 들어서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고 그래서 그거를 막 이해하려고 덤비는 것 자체는 그냥 암기에 필요한 정도에서만 이해를 해야지 막 다 이해하겠다, 이거는 정말 잘못된 생각이에요. 저도 처음에 이제 아 나도 변호사인데 내가 이해 못하면 누가 이해하면서 막 이해하려고 했거든요. 소용없어요. 일단 붙고 봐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일단 선생님들 설명하시는 거, 그 학원 선생님 설명하시는 거 일단 듣고 어느 정도 이해되면 어차피 시험 닥치면 무조건 외워야 돼요. 밑줄 그으면서 무조건 외워야 되거든요. 뭘 외우냐? 저는 어떻게 했냐면요. 예컨대 뭐 엄청나게 많이 틀린 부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이렇게 틀렸죠? 이렇게 틀렸어요. 엄청나게 지금 비가 내리고 있죠? 그럼 여기 보면은 모든 게 대부분 다 보면 옳은 것은 이라고 돼 있어요. 그럼 1, 2, 3, 4, 5 중에 한 개가 옳고 1번이 옳고 2, 3, 4, 5번이 틀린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미 동그라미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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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표시를 했어요. 전체 기출문제 10년치를 뽑아가지고. 그 다음에 시행해야 된다. 그러면 이건 X 틀린 거잖아요. 그러면 관리계획을 수립 시행하여서는 안 된다가 답이죠. 그러면은 이게 X 표시해놓고 시행하여서는 안 된다. 아니면 10년마다가 아니겠죠. 5년마다겠죠. 그런 식으로 이걸 맞게 바꿔가지고 이 지문을 그냥 무조건 다 외우는 거예요. 전 10년치를 외웠는데 10년치만 외우시면 사실 충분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10년치도 아니에요. 저는 제대로 외운 건 한 5년치 정도 됐을 것 같고 그냥 10년치 다 보려고 하다 포기했던 것 같아요. 2년 전이라 정확히 기억은 나는데 제가 5년치는 확실히 외웠고 5년치 정도 외우다 보니까 아, 이 정도만 붙겠다 싶어가지고 더 이상 외우고 하지는 않았던 걸로 기억해요. 그냥 닥치고 외워야 되는데 너무 이해가 안 되면 닥치고 못 외우니까 닥치고 외울 정도만 이해하자가 일단 핵심 요지예요. 그리고 이제 한 개 한 개 말씀드려보면은 민법, 그러니까 1차 과목 부동산 학개론. 학개론은 이렇게 보시면 시험 문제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수능 시험지랑 비슷해요. 수능 시험지처럼 이렇게 나와요. 학개론 40문제 나오거든요. 학개론 40문제 40문제 이렇게 나오는데 학개론 보면은 여기 28번, 뭐 35번 이렇게 해서 40번까지 나와요. 나오는데 뭐 계산 문제도 있고 그러는데 학개론은 뭐랑 비슷하냐면 수능으로 치면요, 한국지리랑 경제. 저는 한국지리 좀 좋아했어요. 한국지리 솔직히 좋아하진 않았는데 한국지리가 외울 게 딱 정해져 있어갖고 그것만 외우면 끝이에요. 그래서 한국지리, 우리 때 한국지리, 지금도 한국지리 하나만 막 지금 경제지리로 바뀌었다고 제가 언뜻 들었는데 수능에서 한국지리랑 그 경제, 저는 선택과목 경제 했었는데 그거 두 개 짬뽕 해놓은 거랑 비슷해요. 학개론은. 부동산 학개론은. 그래서 뭐 경영학과 나온 분들이나 경제학과 나온 분들 조금 더 유리합니다. 뭐 탄력성 이런 거 나오거든요. 근데 뭐 그런 건 다 별로 큰 중요한 얘기 아니고, 더 중요한 얘기는 학개론에서는 계산 문제가 한 7개에서 8개, 많게는 9개까지도 나와요. 40문제 중에. 계산 문제라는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 8번 볼까요? 여기 보면은 뭐 8번 이런 식으로 뭐 블러 블러 해가지고 뭐 1% 준 거, 4% 준 거, 2% 준 거, 이런 거. 이런 게 계산 문제인데, 이런 게 한 7개, 8개 나오는데, 학원 선생님들, 학원 강사들 중에 그 문제 버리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문제 다 틀려도 합격하는데 지장 없다고 버리라는 사람들이 있는데, 버릴 필요 없어요. 왜냐면 그게 제일 맞추기가 쉬워요. 계산 문제만 따로 모아놔. 예컨대 한 5년에서 7개년치 공인중개사 요 기출문제를 다운받아요. 이거 한국산업인력공단 홈페이지 들어가면 다 다운받을 수 있거든요. 무료로. 다운받아갖고 계산 문제만 모아보면 규칙이 나와요. 그러면 그 규칙대로 그것만 외우면 틀릴래 틀리기도 어려워요. 그러니까 패턴이 나와요. 그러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거기서 일단 점수를 올려야 민법에서 조금 점수가 나빠도 합격합니다. 그러니까는 이 1차 따로 2차 따로거든요. 그러니까는 1차 전체 통틀어서 60점 이상 돼야 되고 꽈락 있으면 안 되는 거고, 2차 이 두 개 이거 통틀어 가지고 2차 따로 계산해 가지고 60점 넘어야 되고 꽈락 있으면 안 돼요. 그런데 그러다니까 학개론 같은 경우에서 좀 잘 선방해줘야 민법에서 한 50점 나와도 6점 넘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학개론에서 좀 잘 나오려면은 그 계산 문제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는 게 아니고 계산 문제는 점수를 따는 데예요. 제가 시키는 대로 하시면 돼요. 그 한 5개년치, 일단 7개년치는 나중에 좀 고득점 되면 하시고 5개년치만 딱 한국산업인력공단 다운 받으세요. 공짜니까 다운 받아갖고 돈 많이 들일 것도 없어요. 어차피 예? 뭐 돈 벌려고 중개사도 하는 건데 막 시험 막 100만 원씩 주고 학원 가는 사람 솔직히 전 이해는 안 되는데, 왜냐면 무료 인강이 많기 때문이에요. 제가 뭐 설명드리겠지만, 그래도 학개론 시험 5개년치 다운받아서 계산 문제, 아까 보는 거 있죠. 뭐 이렇게 계산 문제, 일단 계산 문제만 다 다운받으세요. 계산 문제만 따로 모으세요. 따로 모아가지고 여기 보면은 계산 문제가 또 이런 거, 뭐 이거 더 틀렸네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런 거, 이런 계산 문제 이런 거 따로 모아가지고 이것만 따로 5개년치를 모아가지고 풀어보면 패턴이 나와요. 그렇게 해서 꼭 그거는 7개, 8개 중에 한 7, 80으로 맞춘다. 그런 생각으로 오히려 점수를 딸 수 있는 좋은 기회다라고 꼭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나머지는 사실 뭐 크게 학개론에서 머리 그 썩히거나 골치 아픈 분들은 많진 않아요. 계산 문제가 제일 골치 아픈데 계산 문제가 오히려 점수 밭이다. 염두에 두시고, 그 민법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민법을 이해할 필요는 없잖아요. 민법 이해는 다 돼 있으니까 그냥 기출문제에 이게 뽑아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뭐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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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이제 5개년치를 산업인력공단에서 다운받아갖고 여기다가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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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다 표시해가지고 이 지문이 맞는지 틀린지만 일단 외웠어요. 시험 들어가기 전에. 그래서 민법 공부도 아주 안 하지도 않았어요. 좀 하기는 했어요. 물론 딴 거에 비해서는 안 했지만. 그래서 이제 OX 표시해가지고 이건 이해는 이미 돼 있으니까 그냥 암기만 한 거죠. 그래서 민법은 뭐 잘 봤고요. 근데 여러분들도 민법이 근데 그냥 닥치고 외우면 안 돼요. 민법은 나름 법리가 있어가지고 닥치고 외우면 안 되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학원 강사 설명을 한번 들어야 돼요. 그렇다고 제가 볼 때는 인터넷 강의가 제일 좋아요. 저는 까먹기 전에 말씀드리면 인강드림이라는 걸 들었어요. 인강드림이 이게 무료예요. 인강드림이 이게 무료인데 여기 인강드림 있죠. 인강드림이 이게 무료 사이트인데 제가 볼 때 퀄리티 나쁘지 않습니다. 뭐 100만 원 주고 학원 가서 뭐 에듀윌 듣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그런 분들 아니더라도 이 선생님들도 충분히 잘 가르치세요. 물론 뭐 몇 명 유명한 분들 계시죠. 막 공법 같은 경우 있는데 물론 그분들이 재밌고 졸립지도 않고 잘 가르치긴 하지만 그렇다고 이 사람들이 뭐 실력이 없어 틀린 말 하냐, 그것도 아니에요. 제가 제일 좋기는 여기 보면은 중개사도 각 과목별로 3명씩 있어요. 여기 보면은 뭐 교수 소개 보면 뭐 민법에도 몇 명 있고, 여기 보면 민법에도 몇 명 있고, 그 학개론에도 몇 명 있고, 공법에도 몇 명 있어요. 여기 뭐 고상철 교수님도 있네. 뭐 몇 명 있어요. 이 사람들 거 그리고요, 강사는 한 2명 정도 듣는 게 좋아요. 한 명만 들으면 어느 강사든지 좀 잘하는 데가 있고 못하는 데가 있고 중시하는 데가 있고 조금 소홀히 하는 데가 있기 마련이에요. 그건 그 사람들 문제가 아니고 사람이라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 2명 정도 강사를 듣기를 원해요. 공짜니까 꼭 들으세요. 왜 들어요? 이해를 일단 어느 정도 해야지 암기가 돼요. 어느 정도 이해하라고 했죠? 누가 막 파고 들라고 했나요? 아니죠? 닥치고 암기할 때 닥치고 암기할 정도는 이해를 해야 돼요. 막 아랍어를 외울 수는 없잖아요. 뭔 소린지 모르고. 그러니까 닥치고 외울 정도까지만 암기를 하려니까 일단 이해를 해야 되고, 이해를 하려니까 강의를 들어야 되는데 강의는 비싼 거 들을 거 없고 무료 강의 2명 정도 들으면 좋다. 누군가 소홀한 부분이 있고 다 서로 장단점이 서로 보완되니까 충분히 말씀드렸어요. 그렇게 하시고 민법은 그렇게 하셔야 돼요. 이해를 해야 돼요. 민법은 꼭 강의 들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2차가 있는데 2차는 보시면 이제 공인중개사법이라고 불리고 이제 공법이라고 불려요. 공포의 공법이라서 공법 많이들 사람들 어려워하죠. 공법은요, 중요하긴 정말 중요해요. 중요한데 사실 중개하다 보면 그냥 아파트 단지 내 들어가갖고 중개하시는 분들 공법 크게 많이 안 써요. 왜냐면 아파트는 다 뭐 쓸 게 없잖아요. 사실 쓸 게 없고 오히려 세법을 훨씬 많이 쓰는데, 뭐 아파트가 사실은 뭐 좀 돈이 돼요. 아파트가 중개도 쉽죠. 다 표준화돼 있잖아요. 뭐 설명할 게 별로 없다고요. 그냥 집만 보여주고 계약하는 건데 문제는 그만큼 경쟁이 치열해요. 그래서 남자 중개사 같은 경우는 여자 중개사들한테 조금 좀 약간 약한 부분도 있죠. 왜냐면 손님이 대부분 다 여자니까. 근데 또 장점일 수도 있어요. 여자 손님들이 여자 중개사 찾아가는 경우도 있지만 또 아무래도 남자 중개사 찾아가는 여자 손님들도 더러 계세요. 좀 더 믿음이 간다라든지 아니면은 이게 뭐랄까 좀 이렇게 아무래도 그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이유에서 어쨌든 여자 중개사님들이 또 워낙 많고 하니까 좀 희소하니까 남자 중개사는 그 아파트 단지 내에는 뭐 남자 중개사를 조금 더 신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Case by case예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더 잘 응대해주고 여자 손님들 잘 이렇게 소위 말해서 잘 이제 비위도 맞춰주고 하면 더 장사가 잘 될 수도 있어요. 어쨌든 이 얘기 왜 하느냐? 아파트는 중개하기 쉽기 때문에 아파트 할 때는 별로 공법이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지금 화천대유 뭐 난리 났죠. 그거 다 도시개발법에 근거한 것들이거든요. 뿐만 아니고 재개발, 재건축 요즘 많잖아요. 그런 것들은 공법에 의해서 다 그 규율되고 있기 때문에 공법이 중요하긴 중요합니다. 공법은 진짜 저도 처음에 진짜 어려웠어요. 아, 뭐 변호사는 뭐 공법도 아는 거 아니냐? 천만에요. 이게 뭐 국토의 이용 및 그 말이 공법이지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또 도시개발법, 또 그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주택법, 건축법, 엄청나게 많은 법, 농지법까지 해서 법이 6개인가 7개를 모아서 공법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그걸 다 아는 변호사는 우리나라에 없어요. 그 뭐 법대에서 그거 다 배우지도 않고 법대 교수들도 그거 다 몰라요. 법대 교수들도 건축법 어떻게 알아요? 아무것도 몰라요. 도정법 전혀 몰라요. 그럼 뭐 어떻게 아느냐? 이제 좀 딱 특화돼서 도정법 열심히 한 변호사들은 그 부분은 잘 알겠죠. 깊이 있게 알고 있고. 근데 일반적으로 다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변호사나 비변호사나 그냥 자기가 이해해서 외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깊이 있게 공부하지 마세요. 암기할 수 있을 정도만 이해하시고, 어떻게 이해하시면 돼요? 강사 2명의 강의를 일단 들으세요. 처음에 안 들어도 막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누구나 마찬가지니까 일단 들으세요. 한 명만 듣지 마세요. 2명 들으세요. 2명 듣고 닥치고 외워야 되는데 어떻게 외우라고 그랬어요? 5년치 강의 사이트, 산업인력공단 사이트에서 다운받아가지고 5년치 기출문제 다운받아갖고 아까 표시하라고 그랬죠? OX, OX 해서 X는 여기다 말을 바꾸고 그 다음에 외우는 거예요. 꼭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공법도 됐고, 중개사법은 비교적 쉬워요. 40문제나 나오지만 중개사법 쉽고, 여기에서 뭐 90점 이상 받아야 된다, 아니 90% 이상 맞아야 된다 이런 말이 있어. 왜 그러겠어요? 그래야지 공법에서 막 50점 나와도 이게 평균 점수를 끌어올려갖고 합치면 60점이 넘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은 맞아요. 그래서 중개사법은 하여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똑같아요. 2명 이상 강의를 들으세요. 강사 강의를 들으면 사실 이거는 뭐 이해가 많이 필요 없기 때문에 한 명만 들어도 되긴 하는데 2명 들으면 좋고 한 명만 들어도 이거는 무방합니다. 왜냐면 이해가 할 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해할 게 많지 않다기보다 들으면 이해가 돼요. 이해가 쉬우니까 한 명만 들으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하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닥치고 외워야 돼요. 막판에 무조건 외워야 됩니다.
5년치 기출문제. 그리고 가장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세법이랑 공시법이에요. 이 공시법은 말이 공시법, 부동산 공시에 관한 법률 되어 있는데 이게 말이 공시법이고 공시라고 돼 있죠. 부동산 등기법이랑 지적법, 뭐 지금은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률로 이름은 멋있게 바뀌었는데 그냥 지적법이에요. 지적법이랑 부등법인데 이거 부동산 등기법인데 이건 정말 어려운 법이에요. 특히 부동산 등기법은요 정말 어려워요. 변호사들은 물론이고 판사들도 잘 몰라요. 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대로 배우지를 않아요. 법대에서는 우리나라 뭐 서울대, 연고대 법대 교수 중에 부동산 등기법 아는 교수들은 솔직히 손에 꽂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뭐 대단해서 별로 없는 게 아니고 그냥 부동산 등기법은 그냥 많이들 전공을 안 해요. 잘 몰라요. 그리고 판사들도 이제 부동산 등기 관련해서 뭐 경매 업무 담당했거나 이런 사람들이 잘 아는 거지 잘 모릅니다. 여러분이나 근데 이거를 깊이 있게 공부하려면 진짜 안 돼요. 부동산 등기법은 아까 진짜 깊이 있게 공부하면 안 되고 딱 외울 정도만 공부해가지고 이것도 선생님, 학원 선생님, 학원 강사 한 2개 정도 들으세요. 기본 강의 그냥 쭉 들으세요. 그리고 이해하고 그 정도 이해됐으면 닥치고 외우시라. 외우는 방법은 5개년치 기출문제 OX 표시한 다음에 틀린 거는 맞게 고치고 그냥 닥치고 외우는 거예요. 아시겠죠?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공부 방법은. 부동산 공시에 관한 법률 그리고 세법. 세법은 아파트 중개를 하든 뭔 중개를 하든 정말 중요하죠. 왜냐면 손님들이 세법을 많이 물어봐요. 세법이 워낙 많이 변하기도 하고 세법이 결국은 부동산, 우리나라에서 부동산은 사는 집이 아니고 라이브가 아니죠. Buy예요. Buy. Live면서 또 buy이기도 한 거죠. 정확히는. 그래서 투자 자산이기 때문에 투자 자산이 아니라고 말해봤자 소용도 없어요. 뭐 투자 자산 아니면 좋겠죠. 하지만 인간의 본능이에요. 본능. 그거를 인간의 본능을 뭐 도덕으로 뭐 제어한다 그런 얘기는 사실은 뭐 20살 넘어서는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 하셔도 되는데 별로 뭐 실생활에 도움은 안 되죠. 어쨌든 부동산은 투자 자산이 맞아요. 투자 대상이고 투자 대상은 결국 투자 왜예요? 수익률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런데 수익률에서 세법을 통해서 이 수익률의 일부를 나라에서 가져가요. 그러니까 수익률을 떨어뜨리는 거예요. 딱 그렇기 때문에 내가 부동산은 투자 자산인데 투자 자산은 수익률이 중요하고 수익률이 중요한데 나라에서 세금으로 수익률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결국 세법을 안 낸다는 거는 부동산을 안다는 거랑 다름이 없는 거예요. 부동산 투자하는 사람들은 정말 세법이 너무 중요하거든요. 이걸 물어봐요, 중개사들한테. 근데 아, 모른다 그러면은 이게 말하자면 컨설팅이 안 되기 때문에 손님들이 다른 부동산으로 가기 쉽습니다. 그래서 세법을 아셔야 되는데 여기 나오는 세법이라는 결국 취득세, 뭐 종부세랑 재산세, 재산세 지방세고 종부세는 국세죠. 그리고 그 양도세, 종부세가 거의 제일 중요해요. 취득세도 요즘 중요해졌죠. 2주택자는 8%, 3주택자는 12% 늘어나면서 어쨌든 종부세랑 양도세가 제일 비싸니까 중요한데 그거에 대한 내용들이 쭉 나와요. 쭉 나오는데 여기도 보시면 저 엄청나게 틀렸죠. 이거 제가 진짜 시험 본 거거든요. 이 빨간색 된 거 다 틀린 거예요. 그랬는데 어려워요. 세법 처음 보면 어려워요. 세법 처음 보면 되게 어려운데 이것도 똑같아요. 공시법이랑 똑같아요. 어렵지만 깊이 들어가지 마시고 학원 선생님 강사 2개 정도 강의 듣고 그 5개년치 다운받아갖고 OX, OX 표시한 다음에 일단 막판에 닥치고 외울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는 게 맞는데 세법은 그래도 그냥 뭐 한번 제가 볼 때는 조금 이해하려고 약간 더 노력해도 돼요. 왜냐면 시험을 붙는 거기 위한 거기도 하지만 나중에 많이 써요. 그러니까 너무 날랭이로 하지 마시고 조금 시간적 여유가 되시면 조금 깊이 있게 공부하신다는 마음 조금만 깊이 있게 하셔도 나쁘진 않습니다. 왜냐면 워낙 많이 쓰이고 이걸 해주면 손님들이 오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제가 어느 정도 이거 다 말씀을 드렸고, 그럼 저는 어떻게 공부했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 공부를 했지만 아까 이거 중요하죠? 인강드림. 전 이거 왜 인강드림 했냐? 공짜라서 인강드림 했어요. 인강드림이 공짜. 지금도 저 때 가르쳤던 교수님들 다 목회수 교수님 괜찮아요. 이분이 공시법 교수님이지, 그치? 부동산 등기법인데 이분도 전 좋았고, 조성욱 교수님 이때 없었는데 저 때 없었는데 생겼는 것 같아요. 정진영 교수 이 사람도 전 없었어요. 3개나 있네. 이 중에 둘 중에 한 명 골라 들으면 돼요. 이게 무료기 때문에. 지금 무료죠? 저 때 무료였는데 설마 돈 받진 않겠죠? 이게 저는 땡전 한 푼 안 드리고, 이거 무료로 보여져요. 지금도 무료인 것 같고. 그렇게 하고, 저는요, 이제 로펌을 다니면서 중개사 공부를 했어요. 로펌을 다니면서 중개사 공부를 했기 때문에, 사무실에서 퇴근하면 집에 오면 7시쯤 됐거든요. 그럼 저녁을 빨리 먹고, 저는 근처 카페에 가서, 근처 집 동네, 집 근처에 있는 스타벅스 가가지고 한 3시간 동안 공부를 했어요. 그때 그랬죠. 물론 뭐 커피 같은 거 잘 시켜 먹으면서 했어요. 해서 하루에 한 3시간씩 공부하고 또 지하철에서 계속 인강 듣고, 왜냐면 저는 풀로 공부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으니까 출근할 때 지하철에서 인강 듣고, 퇴근하면서 지하철에서 인강 듣고, 그 카페 가가지고 3시간 동안 공부할 때는 이제 기출문제 풀어보고 틀린 거 왜 틀렸는지 확인하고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고, 그럼 기본서는 읽었어요? 안 읽었어요? 기본서도 읽기는 읽었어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학원 강사들이 설명을 하면서 기본 강의 진행하면서 자기만의 기본서들이 다 있거든요. 그러니까 학원 강의를 인터넷 듣는다는 건 일단 기본서를 한번 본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렇다고 학원 강의 들으면서 그냥 보는 정도지 따로 기본서를 학원 강의 다 듣고 나서 또 내가 밑줄 그으면서 읽진 않았어요. 그렇게까지 할 시간 너무 없고, 또 수험서라는 특징이 요약서잖아요. 그래서 내가 줄그면서 혼자 읽어봤자 잘 이해가 안 돼요. 요약서기 때문에 그거는 막 짜증만 나요, 잘못하면. 그래서 따로 이 기본서만 놓고 따로 밑줄 긋고 읽진 않았고, 학원 강사들 강의 들으면서 기본서 보면서 그 정도만 했어요. 학원 강의는 제가 2개 정도 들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고 따로 밑줄 긋고 읽진 않았고, 기본서만 따로 읽진 않았어요. 학원 강사 강의만 들으면서 했어요. 그리고 나서 바로 기출문제로 넘어갔죠. 기출문제로 넘어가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5개년치 공부했어요.
그리고 공부한 시간은 하루에 한 3시간, 왔다 갔다까지 하면 4시간 정도 하루에 계속 그래도 투자를 했던 것 같아요. 한 8시부터 11시까지 스타벅스 문 닫을 때까지 공부했거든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 했느냐. 2018년도에 1차는 붙었고 2차는 떨어졌고, 2018년도 10월 달에 이제 12월 달에 떨어진 거 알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10개월이 남아요. 2차만 이제 하면 돼요. 10개월이 남는데 10개월 동안에 저는 1월 달부터 공부했어요. 그러니까 변호사도 그렇게 열심히 했어요. 물론 뭐 풀타임은 안 했지만 하루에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뭐 바쁜 날 있거나 막 재판 있고 그러면 못하는 날도 있었지만 대부분 다 하루에 최소 3시간, 평균 잡아 3시간 투자를 했던 것 같아요. 한 10개월 정도. 2차만 하는데도. 그렇게 해서 붙었는데 그렇다고 하면 엄청 고득점으로 붙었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냥 60 몇 점 정도로 해서 붙었어요. 그러니까 우습게 봐서는 안 돼요. 우습게 봐서는 안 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마지막에 가면요, 닥치고 외워야 되는데 이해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어야 닥치고 외우지, 이해가 안 돼 있으면 닥치고 외울 때 너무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 포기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학원 강사 2개 정도 들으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됩니다. 그리고 그럼 뭐가 제일 중요해요? 다시 정리하면 일단 학원 강사 2개를 듣는다. 뭐 A개, B거 각 과목별로 듣고 교재를 들으면서 읽는다. 그리고 뭐 막 밑줄 긋고 따로 교재만 보진 않는다. 저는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2개 정도 들으면 기출문제를 5년치를 다운받아가지고 OX, OX 표시한 다음에 다 공부한다. 일단 한번 공부한다. 그리고 또 이해가 안 되는 거 있으면 해설집도 보고 또 기본서도 찾아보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기본서는 찾아보는 거지 줄줄줄줄 읽는 게 아닙니다. 그거 읽으면 이해가 안 돼요. 그거 하지 마시고. 그리고 아까 잠깐 또 그 부동산 학개론은 계산 문제 절대 포기하지 마라. 패턴이 있다. 계산 문제만 따로 모아봐라. 분명히 그 고득점 기회다. 그리고 민법은 이해가 좀 필요하니까 민법은 인강을 꼭 2개는 꼭 좀 들어라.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시험 전날은 볼 것도 없죠. 막 그냥 완전히 그냥 눈에 바른다 그러죠. 눈에 바르고 들어가셔야 돼요. 저도 눈에 바르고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제가 볼 때는 뭐 가장 첩경이다, 가장 빠른 길이다, 돈도 들이지 않으면서 가장 빠른 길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성우의 부동산 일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